안녕하세요. 전 김하윤입니다. 오늘은 영어 공부를 배워보겠습니다. 이거는 vowel sound인데 A, E, I, O, U는 바로 on이 앞에 붙습니다. 이렇게요. 봐보세요. 제가 ant를 지금 썼잖아요. 그러면 A가 E, E A가 붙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N을 붙이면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 사운드는 이렇게 한 겁니다. B가 앞에잖아요. 그럼 consonant sound예요. 봐봐요. 저거 bike를 써볼게요. 봐봐요. 그러면 이게 여기 안 들어가 있죠. 그러면 consonant sound니까 a로 앞에 a를 붙여야 돼요. 알겠죠?
네.
이제 제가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. 봐보세요. 기다려보세요. 제가 이 grammar 책에서 배웠는데요. 그 한 개에 한 거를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. 봐보세요. the랑, the랑요, A랑요, 이것들은 the, 어, N, a는 다 여기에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.
Good job.
봐보세요. 저거 있잖아요. 5개 정도 한 개 더 알려줄 건데요. 기다려보세요. 자, 제가 알려드릴게요.
네.
봐봐요. 기다려보세요. 봐봐요. 여기 표시판 있잖아요. 봐봐요. 여기 표시판 있잖아요. 그리고 저거 딱 갈랐는데, 저거 딱 갈랐어요. 더 중요한 거는 이거입니다. 기다려보세요. 자, 이거 좀 치우고요. 자, 더 중요한 거를 배워볼게요. Yes.
아니, 기다려보세요. 제가 잘못했어요.
이제 거기다가
죄송합니다. 저 동생이 낀 거예요.
거기다가 도그를 넣어볼게요.
봐보세요. 이런 글자들은 다 중요합니다.
왜요?
왜냐면요.
또
이런 것들은 봐봐요. Y가 붙었으면 Y가 마지막에 붙일 수 있잖아요. 체리 같은 거, 체리랑 그 zebra 그런 거 같은 거.
Zebra요?
아니, 죄송해요. 기다려보세요. 따라오지 마세요. 저. 이런 Y 같은 거요.
네.
이런 기다려보세요. 저 이거 좀 Y로 끝나는 사운드는 이걸로 붙입니다. 체리.
음,
네, 이렇게 하는 거예요.
무슨 뜻이에요?
이거는 체리가 많다고 그런 거예요.
많은 걸 표현할 때,
네. 제가 지금 영어학원 닥스학원에서 배웠어요.
어렵지 않아요?
아니, 안 어려워요. 이게 점점 있으면 어려워지잖아요?
이거 무슨 책이에요? Grammar 책이에요?
네, grammar 책이에요. Grammar 책이에요.
Teacher 이름이 뭐예요?
미스터랑 스테븐.
스티븐?
네. 자, 저거 다 지우고 좀 보여주세요.